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 신나는 예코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 신나는 예코 클럽 시작. 시작! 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다다 드릴래요. 더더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기도합니다. 풍요로운 계절 가을 주님의 향기 주님 앞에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유치부 친구들 약할 때 강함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건강으로 지켜주세요. 전도사님 하나님의 말씀 전하실 때 성령 충만 주옵소서. 귀한 말씀 듣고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빨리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내고 있죠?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해요. 오늘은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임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예꼬 친구들 안녕! 십일월에도 이 키맨이 신나게 주제를 알려줄게요. 다들 준비됐죠? 오늘 짜로랑 폴랄라가 엄청 바빠 보이던데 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Uh-oh.
짜로! 폴랄라! 뭐하니?
아. <laughs> 키맨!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에 이름표를 붙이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인이시잖아요. 이것도 하나님 거, 이것도 하나님 거. <laughs> 나도 나도. 사과도 하나님 거, 짜로도 하나님 거. 하하하하, 맞아. 우리도 하나님 거지.
키맨도 하나님 거! <laughs> 이야, 짜로랑 폴랄라가 세상 모든 것에 이름표를 붙여주었네요. 오늘의 주제도 이것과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같이 큰 소리로 카운트다운을 외치며 주제를 알아볼까요? 카운트다운 시작!
Get up now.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에요.
다윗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성전을 짓기로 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윗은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다윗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마음을 다해 성전 건축을 준비했어요. 금과 은, 놋과 철, 나무, 보석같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모으고 자기가 가진 많은 은과 금도 내어놓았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는 다윗의 모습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감동했어요. 그래서 모든 지도자와 백성들도 성전에 필요한 좋은 것들을 가지고 왔어요. 성전 창고가 백성들이 가져온 금과 은, 온갖 보물로 가득 찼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아낌없이 귀한 것을 드리는 백성들을 보며 크게 기뻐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저희에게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모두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린 것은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친구들, 다윗 왕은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의 성전도 사랑했어요. 그래서 비록 자신이 직접 성전을 건축할 수는 없었지만 힘을 다해 성전 건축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했어요. 다윗은 자기가 가진 많은 금과 은, 다양한 보석을 내놓았어요. 많은 백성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자기의 것을 아끼지 않는 다윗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다윗을 따라 백성들도 자신의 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다윗은 어떻게 자기가 가진 금과 보석들을 내놓으면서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받은 것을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리며 성전 건축을 준비할 수 있었어요. 다윗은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이 무언가를 드릴 수 있다는 것도 감사했어요. 다윗의 이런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고 이스라엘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며 성전 건축을 준비할 수 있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에요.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들에게 주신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도 주셨고 안전하게 지켜주는 집도 주셨고 따뜻한 옷도 주셨지요? 그럼 이번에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해 보세요. 친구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사랑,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하시며 친구들이 위험할 때마다 지켜주시는 사랑까지. 우와, 정말 많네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주신 것들을 생각하며 생각할수록 우리의 마음은 감사로 가득 채워져요. 그러면 우리의 입술에서는 어떤 상황이든지 고마워요, 감사해요 라는 말이 자꾸만 나오게 되어요. 또 친구들에게 양보하고 싶어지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나눠주고 싶어져요. 참 신기하지요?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고 감사를 고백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소중한 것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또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해요. 이 시간 전도사님을 따라서 고백해 볼게요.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감사해요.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매일매일 감사하는 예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배웠습니다. 저도 다윗처럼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